이제 방학 시즌이잖아요. 아마 뭐 엔씨에스나 이런 필기 문제들 미리 풀어보신 분들 꽤 계실 것 같은데 방학을 활용해서 어떻게 좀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네. 어, 일단은 방학 기간은요, 다른 때보다도 조금 더 여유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선 물론 바쁘시겠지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인 부분부터 한번 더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모듈형 문제가 다소 출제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조금씩 신경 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정원쌤이 해주신 조언을 바탕으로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저희가 또 함께 NCS 문제들을 풀어볼 텐데 어떤 유형들인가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유형은요, 문제 해결 능력과 이제 조직 이해 능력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바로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NCS 문제들 시대고시 기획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 소개해 주실까요?
네, 첫 번째 문제는요, 이제 문제 해결 능력에서 문제 처리와 관련된 유형의 문제입니다. 어, 이 문제는요, 이제 한정 기출 문제로 제가 들고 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문제를 먼저 살펴봐 주시면요, K공사에 다니는 더블유 사원이 해외로 출장을 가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달 연, 영국에서 오 일 동안 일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와 일주일 후 스페인으로 다시 사 일간의 출장을 간다고 한다. 다음 자료를 참고하여 더블유 사원이 영국과 스페인 출장 시 들었던 총 비용을 A, B, C 은행에서 환전을 할 때 필요한 원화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는 얼마인가? 단 출장비는 해외 여비와 교통비의 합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어.
일단 총 얼마가 드는지를 알아야 환전을 하니까 그거부터 확인해 보면 좋지 않을까요?
음, 맞습니다.
어.
네.
근데 왜 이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를 구하라고 했을지 뭔가 여기 힌트가 쉽게 풀 수 있는 힌트가 있나요?
음, 그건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그건 아닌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거는 팁이기 때문에 <laughs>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어, 한번 혹시 풀어보셨나요?
음. 사실 이거 너무 어려워가지고요.
이게 전 너무 단순 노동으로 풀었어요.
어. 아, 그래요?
음.
어떻게 풀었는데요?
그냥 일단 총 얼마가 드는가. 그래서 파운드로는 천구십 파운드, 그리고 유로로는 이천백 유로가 들고, 그래서 뭐 A사, B사, C사에서 환율을 했을 때
네.
음.
얼마가 되느냐 다 구했고요. 그래서 높은 값, 최대값과 최소값을 뺐습니다.
어, 네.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어, 대부분이 그렇게 해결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어, 근데
그러고 망하겠죠.
저희는 항상 이제 노동으로 문제를 풀고
네.
네, 그쵸.
있습니다. 네.
어, 많은 분들이 열 명 중에 아홉 분이 그렇게 풀고 계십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문제를 조금 더 쉽게 해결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또 이 문제를 들고 왔겠죠.
네.
네.
아.
그래서, 어, 해설을 일단 보시게 되면 일단 정답은 일 번이고요. 어, 삼만 천구백 원이 됩니다.
음.
삼만 천구백 원 나오셨죠? 가은 아나운서님?
네네.
네. <laughs> 삼만 천구백 원이 나왔고요. 어, 이 부분에서는 이제 환율과 관련된 부분의 문제에서는요, 차익을 이용해서 문제를 접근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계산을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어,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가은 아나운서님께서 각 국에서 이제 소요되는 비용을 먼저 계산을 해주어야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영국은 오 일 동안 있고 일 일 동안의 여비가 하루에 오십 파운드이기 때문에 총 이백오십 파운드가 들고요. 스페인은 사 일 있기 때문에 이백사십 유로예요. 그래서 단위가 다른 것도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행요금의 경우인데 비행요금은 일단 기본적으로 삼백팔십 파운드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아래 당구장 표시를 보시게
음.
음.
되면 어, 편도 비행시간이 열 시간을 초과하면 시간당 추가 비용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서 이십 파운드가 추가로 들어가게 되어 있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비행요금의 열 시간이 이제 삼백팔십 파운드고 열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두 시간의 추가 비용이 들어가야 되겠죠.
음.
네.
그 다음에 이거는 편도 기준이기 때문에 왕복으로 곱하기 이까지 해주시게 되면 총 천구십 파운드가 나오게 되고요.
곱하기 이. 음.
네.
마찬가지로 스페인도 열 시간 기준으로 총 열네 시간의 비행시간이 있기 때문에 네 시간의 추가 비용까지 계산을 하고 또 왕복이라서 곱하기 이까지 해주시게 되면 천팔백육십 유로로 총 이천백 유로가 들어가게 됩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걸 일단 먼저 구해주셔야 되고요. 이제 그 다음에 포인트인데 이거를 A은행, B은행, C은행을 다 구하면 이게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돼요.
네. 음. 맞아요. <laughs>
어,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laughs> 네.
음.
이 세 개 중에서 일단 최대와 최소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기준은행 하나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음.
음, 저는 A은행을 기준으로 잡았는데 만약에
어.
네.
저는 B나 C가 하고 싶어요. 그럼 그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A은행을 기준으로 해서 A은행의 영 원을 기준으로 잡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B은행과 C은행의 뭐 그 환율 차익을 구해서 이제 접근을 했는데요. 어, 이 부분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 A은행의 지금 원 파운드가 천사백칠십인데 B은행이 천사백오십이거든요.
음.
그러면 이 차이가 이십 원 차이가 나겠죠.
네.
B은행이 이십 원이 더 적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십 곱하기 천구십을 하게 되고요.
음.
아.
그 다음에 원 유로 환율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이십 원이에요. A은행이.
음.
그런데 B은행이 천삼백삼십 원이니까 이렇게 구해낼 수 있겠죠.
음.
네. 그래서 차이를 구해내고 그 다음에 이제 C은행을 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C은행은 는 표시가 없죠.
네.
필요가 없죠. 영을 빼면 되니까.
할 필요가 없죠. 그쵸?
네.
여기도 어차피 마이너스, 이 뒤에도 마이너스니까 이 마이너스가 팔백보다는 훨씬 클 거예요.
음.
네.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비싼 은행은 A은행, 그 다음에 가장 적은 은행은 C은행이 되겠죠.
음. 음.
어, 그래서 요렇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와.
되게 허탈해지네요.
어, 그래서, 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A은행, B, C은행 요걸 가지고 계산을 했더니 이걸 또 계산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음.
어, 그러면 또 당황하십니다. 어, 또 당황하세요. 그래서 이 차이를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차이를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면 천구십 원이 공통으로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요거를 계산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음.
차이만을.
아하.
음.
네, 그래서 결국 계산하는 우리 마지막 식은 뭐냐면 어, 식이 엄청 길지만
네.
음.
천구십 곱하기 십 더하기 이천백 곱하기 십만 계산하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이야. 어, 거의 만 단위 넘어가면서 했을 텐데.
어. 저, 네, 저는 백만 원 단위에서 계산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쵸.
<laughs>
백만 원 단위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정말 한숨이
<laughs> 네.
고생하셨네요.
나오지만 이렇게 또 간편한 방법을 알려주셨으니까 앞으로 좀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다음 문제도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은요. 문제가 엄청 길어요.
네.
엄청 긴데 어, 막상 또 풀어보면 아, 괜찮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음. 음.
어.
그런 유형의 문제입니다.
네.
네, 문제 보시게 되면요. 케이공사의 A사원이 지사 방문 일정으로 여수와 순천으로 직장, 출장을 다녀와야 합니다. 다음은 용산역, 여수, 여수 엑스포역, 여수 엑스포역에서 순천역 및 순천역 용산역의 케이티엑스 운행 시간과 요금에 관한 일부 자료입니다. A사원이 용산역에서 일곱 시 삼십 분에 출발해서 일정을 마친 뒤 최대한 일찍 용산역에 도착하려고 할 때 다음 중 A사원이 가장 일찍 동-, 용산역에 도착할 수 있는 시각과 총 요금으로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이라고 되어 있고요. 단 A사원이 여수를 처음으로 방문하고 점심 식사 시간은 열두 시부터 열세 시이며 열차 운행에 지연은 없다고 가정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음.
진짜 처음에는 겁을 먹었는데 생각보다 쉬웠던 것 같아요.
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음.
<laughs>
번으로 했거든요. 정답은 이 번.
음, 맞아요. 이 번이에요.
음흠.
어.
한, 네.
자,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 제일 처음에 이제 출발을 할 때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일곱 시 반이라고 했기 때문에 용산역에서 출발하는 시간이 일곱 시 반 이후에 가야겠죠?
네.
일곱 시 반에 출발하는데 일곱 시 십오 분 열차를 탈 수는 없으니까.
그쵸? 음.
그래서 일곱 시 사십오 분 열차를 타고 열한 시 십구 분에 이제 도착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하고 나면 여수 방문 일정에 사십 분이 소요되기 때문에 열한 시
오십구 분.
음.
오십구 분에 되죠. 자, 그런데 단 조건이 있었어요.
음.
열두 시부터 한 시간?
점심.
점심.
네, 점심이니까 점심은 먹고 그 다음에 출발을 해야겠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여수 엑스포에서 순천을 갈 때에는 한 시 이후에
음.
네.
열차를 타야 돼요. 그래서 케이티엑스 칠일이라고 하는 열차를 타고 이동을 하고요.
네.
순천역에 그렇게 되면 한 시 이십이 분에 도착을 하고 두 시간 일정에 소요를 하겠죠?
네.
그럼 일정
네.
음.
마무리되는 시간은 세 시?
세 시 이십이 분.
네, 세 시 이십이 분이에요.
네.
음.
그럼 그 다음 시간에 그걸 맞춰서 탈 수 있는 가장 빠른 열차는 케이티엑스 칠일팔 열차입니다.
네.
그래서 용산역에 도착하는 시간이 십구 시 삼십일 분이 되는
음.
음.
거겠죠.
네.
음, 그런데 여기 밑에 보면 제가 요금도 계산을 해놨는데요.
네.
이 문제는요, 아까 보기에서 보시다시피 용산역 도착 시간이 다 달라요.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도착 시간만 찾으시면 굳이 요금까지 계산하지 않으셔도 됐습니다.
음.
네.
음흠.
네.
비교적 쉬운 문제였던 것 같고요.
음.
그 다음 문제도 확인해 볼게요. 어떤 유형인가요? 같은 유형인가요?
어, 네, 문제 해결에서 역시 문제 처리 부분인데요. 어, 이 부분은 이제 조건이 제시가 되어 있고 이 조건에 맞는 답을 고르는 그런 유형의 문제입니다.
음.
네, 그래서 문제를 보시게 되면요. K씨는 인터넷 뱅킹 사이트에 가입하기 위해 가입 절차에 따라 정보를 입력하는데 패스워드를 만드는 과정이 까다로워 계속 실패하고 있습니다.
음.
사이트 가입 시 패스워드 조건이 다음과 같을 때 조건에 부합하는 패스워드는 무엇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도 이제 그 비밀번호 많이 설정하다 보니까 이게
네.
음.
굉장히 공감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요즘 또 복잡해져가지고.
맞아요.
네, 그래서 그냥 있는 것 그대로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다 소거를 하고 저는 이 번만 네, 남았, 남았거든요.
저도 이 번 나왔어요.
네, 맞아요.
네.
이 문제는 조건을 하나씩 하나씩 가면서 어, 그 선택지를 소거하시면서 접근을
네.
음.
해주시면 쉽게 구해낼 수 있는 그런 유형의 문제였어요.
음.
네.
음흠.
네, 그래서 이 번이 되겠죠. 음, 조건 하나하나씩 적용해서 보게 되면 소거해 주시는데 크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다른 꿀팁 같은 건 없을까요?
이 부분은요, 좀 보기를 이용해서 가는 게, 왜냐하면 비밀번호가 어떤 규칙으로 정해져서 어떤 숫자를 나열해서 이렇게 찾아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해야 돼요? 음. 네. 음.
네.
어, 조건들이 성립되지 않는 것들을 소거해서 접근해 주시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네, 좋습니다.
네.
다음 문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다음 문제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음.
네, 다음 조직 이해 능력에서 제가 들고 왔는데요. 어, 이 부분은 어느 정도 개념도 필요하다라는 점 항상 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부분은요, 우리 가은 아나운서님께서 한번 읽어주실까요?
네. 네, 다음 사례에 나타난 효과로 옳은 것은 국내 한 우유 제조 회사는 제조일자를 제품 전면에 표기함으로써 우유의 신선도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의 틀을 바꾸었다. 소비자들은 우유의 신선도를 유통기한이 아닌 제조일자로 판단하게 되었고, 해당 우유 회사는 신선한 우유를 만드는 기업으로 인식되며 매출이 크게 향상되었다.
음.
일 번 바넘 효과, 이 번 anchoring, 삼 번 헤일로, 사 번 framing, 그리고 오 번은 피그말리온 효과네요.
어,
솔직히 진짜 다 거의 처음 들어봤기 때문에 너무 어려웠는데 이제 찍신이 저희 나름대로 좀 왔거든요.
음. <laughs> 네. 음.
어, 답은 뭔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 보면 소비자 인식의 틀을 바꾸었다고 했잖아요.
음. 그쵸.
근데 틀이라는 게 그 프레임 영어와 좀 비슷하지 않나.
음.
다른 건 아무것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사 번을 했어요.
음. 저도 사 번 했거든요. 저 이 번이랑 사 번을 조금 헷갈리긴 했는데 framing은 비슷하게 생각을 했고, 네, 이 번은 anchoring이 약간 뭔가 하나 제시해 놓고, 예, 그걸 중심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했는데 결국은 사 번 했습니다.
아, 틀로 딱 꽂는 거니까. 어.
어, 맞아요. 그 인식의 틀을 바꾸었다라고 했기 때문에 framing 효과가 정답입니다.
네. 맞나요? 어.
음.
오, 이건 찍신.
찍신이. <laughs>
오, 찍는 게 나름 <laughs> 어, 좋아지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푸는 능력은 늘지 않고 찍신만 자꾸 네, 오네요.
음. 그것도 능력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그것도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는 <laughs> 그런 능력을 키워야 돼요.
네. 근데 다른 건 아예 모르겠어서
음.
음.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framing 효과라고 하는 부분은요, 인식의 틀을 바꾸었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framing 효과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동일한 사건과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문제의 표현 방식에 따라서 이제 뭐 개인의 판단이나 선택이 달라질 수 있는 그러한 현상을 이제 우리 framing 효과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 바넘 효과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사람들의 보편적인 성격이나 아니면은 뭐 심리적 특성을 주관적으로 해석해서 자신만의 특징으로 여기는 그런 심리 현상을 의미하고요.
음.
anchoring 효과 같은 경우에는 최초에 제시된 숫자가 기준점으로 작용을 해서 이후에 판단에도 영향을 미치는 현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까 가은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하나를 시작으로 해서 그걸 기준으로 뭔가 살펴보고 하는 그런 효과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헤일로 효과는 우리가 다른 말로 후광 효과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후광 효과는 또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헤일로 나오니까 이거 뭐야 뭐 이렇게
음.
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네.
이제 헤일로 효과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대상이나 사람에 대해서 일반적인 견해가 이 구체적인 특성을 평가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음.
하나가 좀 좋게 보이면 잘하지 못했어도 그 다른 것들도 좋아
음.
어,
보이는,
음.
맞아요.
예, 그런 효과를 이제 헤일로 효과라고 <laughs> 이야기를 해요.
어, 굉장히 많이 그렇게, 네, 그 오류에 많이 빠집니다.
어.
네.
공감을 되게 많이 <laughs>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요. <laughs>
어. 네. 그다음에 피그말리온 효과는 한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어.
맞아요.
그래서 기대나 관심으로 인해서 이제 능률이 오르고 되게 결과가 좋아지는 그런 현상을 이제 피그말리온 효과라고도 이야기하죠.
음. 네.
네.
음.
와.
음. 어, 이게 상식이
이,
어렵네요.
쌓여가는 <laughs> 느낌이에요.
음.
저는 문제를
근데 이런 거
맞아요.
풀면서.
같은 경우는 아예 모르면 풀 수가 없는 문제가 많다 보니까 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네, 맞아요. 이 부분은요, 어, 지금 현재 산업인력공단에서 NCS 아예 그 개념 부분을 정리해 놓은 자료가
네. 음.
음.
네, 공식 사이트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다운을 받으셔서 이 부분들을 정리해서 알고 계셔야지만 풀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개념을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흠.
네, 개념 공부가 필요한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문제도 바로 확인해 볼게요.
네, 다음 중 인사관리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일 번은 이제 생산성 향상의 원칙, 이 번은 공정보상의 원칙, 삼 번은 공정인사, 사 번 창의력 개발, 오 번은 적재적소 배치입니다.
음, 어려워요.
음, 이것도 이제 찍신이 필요한데 인사관리 원칙이니까 저는 생산성 향상은 사람과 관련 좀, 이, 좀 관련성이 좀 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일 번을 했거든요.
저는 사 번이요. 그러니까 저도 일 번, 사 번 헷갈려 하다가 창의력 개발은 인사라기보다는 좀 뭐랄까 교육?
음. 음. 어, 아, 그러니까 인사팀에서 하는 건 아니다.
<laughs> 네. 네네. 그런 느낌?
음.
음.
아, 네.
네, 인사관리라고 하는 게 이제 사람을 관리를 하는
네.
예, 예.
거잖아요. 네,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찍신이 아주 제대로 오셨어요.
아, <laughs>
와.
<laughs> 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생산성 향상의 원칙인데요.
어.
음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인사관리 원칙에 대한 개념을 알고 계셔야지만 풀 수 있는
음. 음.
음.
그러한 유형의 문제였어요.
음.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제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인사관리 원칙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이제 제일 먼저 보시게 되면 이제 적재적소 배치라고 해서 해당 직무 수행에 가장 적합한 인재를 배치를 해야 한다라는 거고요.
음.
공정보상은 이제 노동의 대가를 공정하게 지급을 해야 한다.
음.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실까요? 일해놓고 돈을 못 받은 <laughs> 경험.
어, 있습니다.
있죠, 당연히.
어, 진짜요?
네.
저는 아예 떼인 적은 없는데 어, 누가 봐도 이, 적게 준 것 같다는 그 기분이 나쁜, 그러니까
어. 아.
음,
내가 받은 거에 비해서 훨씬 많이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가은 아나운서님은.
음. 저는 좀 슬픈 이야기지만 떼인 적도 있어가지고.
응. <gasps> 오.
네, 근데 뭐 결국에는 이제 약간 소송전으로 가서 받긴 받았습니다.
아, 어,
네, 근데 조금 오래 걸렸어요.
그러니까 그 과정이 얼마나 힘들어요.
되게 네, 슬픈 과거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음, 맞아요.
<laughs>
저는 처음에는 그냥 아, 그거 먹고 부자 돼 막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조금씩 지나면서 이러면 안 되겠다. 그 지구 끝까지
음.
음,
쫓아가야겠다.
<laughs>
맞아요.
<laughs> 이런 생각들을 조금 하면서 있었습니다.
네. 쌤도 좀 아픈 경험 있으시군요.
네, 저도 <laughs> 어, 이게 뭐 강의를 하고 난 이후에도
네,
아, 그러니까요.
예, 이제 좀 늦게 뭐 이렇게 온다고 했는데 갑자기 연락이 안 된다든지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눈에 불을 켜고 찾아가죠. 네.
찾아가야 됩니다.
<laughs> 찾아가야 돼요.
<laughs>
맞아요.
여러분들도 <laughs> 다 받으셔야 됩니다.
네.
네, 그 다음이 이제 공정인사인데요. 직무 배당, 승진, 상벌, 뭐 근무 성적의 평가 이런 것들을 공정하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 다음으로는 이제 종업원 안정의 원칙도 있는데요.
음,
직장에서 신분이 보장되고 계속해서 근무할 수 있도록 믿음 갖게 해주고, 그다음 창의력 개발은 이 부분 중요해요. 아까 얘기하셨죠? 근로자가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새로운 제안권, 제안 건의 등의 기회를 주어야 하고 적절한 보상을 해서 인센티브도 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원칙입니다.
음흠.
그 다음이 이제 단결인데요.
어, 네.
어, 단결은 뭐 소외감 느끼지 않도록 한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다 이제
음.
이런, 음,
인사 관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거네요.
음,
네, 맞아요.
그러면 뭐 관련해서 뭐 총무 뭐 팀의 뭐 원칙 막 이런 식으로 좀 관련된 <laughs> 어떻게 좀 확장된 질문이 나온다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오, 그런 부분에 대해서라기보다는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총괄하는 부분이고
네.
네.
더군다나 이 시험 자체가 어느 특정 부서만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아, 아니면 뭐 경영관리 원칙 이런 건 있, 있나요?
아.
음, 경영관리 원칙은 있어요.
있죠. 어.
어.
왜냐하면 경영에 대한 큰 원칙이 이제
네.
음.
사 대 요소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이제 문제에 출제되고는 있습니다.
아. 음.
그러면 그런 부분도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뭐 이렇게 제시가 된 곳이 있을까요?
네, 역시 마찬가지로 이 아예 이 파트에 대해서 우리가 NCS 능력이 총 열 가지가 있잖아요.
음. 음.
이 열 가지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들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네, 거기 산업인력공단에서 이제
음. 음.
음.
학습자용과 교수자용 모두 다 다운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어.
네.
그 다운로드를 통해서 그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언젠가 우리 한번 다운받아서 미리 좀 공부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야지 조금 면도 서고.
따라갈 수 있지. 아, 그러니까요. 너무 틀리니까 이거 참 면이 안 섭니다.
<laughs> 맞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인 것 같은데요. 다음 문제 바로 확인해 볼게요.
네, 마지막도 개념을 알고 있어야 푸는 <laughs> 그런 유형의 문제입니다.
아이고.
네, 어, 다음 중 간접비에 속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laughs>
음.
있고요. 일 번은 복지후생비, 이 번 보험료, 삼 번 광고비, 사 번 근로자 임금, 오 번 사무비품비입니다.
음. 일단 간접비가 나왔다는 건 직접비가 있다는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두
오,
그쵸.
개가 반대되는 개념인 것
음.
맞아요.
같고, 음, 뭔가 복지후생, 보험료 이런 거는 좀 비슷한 느낌이라서 같이 가는 것 같아서 간접비 같고,
느낌이라서 붙이고 뭐 임금을 간접비라 하기에 애매하긴 한데.
는 너무 직접 지급하나요? 아, 근데 저는 사실 사 번이랑 오 번이 좀 헷갈렸어요.
네.
비품도 바로 결제가 되는 부분이니까 임금도 그렇고 비품도 같은 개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 했는데 어쨌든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되니까 그나마 임금이 조금 더 직접비에 가깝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했어요.
음. 그쵸.
비슷해요?
음.
음, 맞아요.
네.
네.
음, 정답은 사 번 맞습니다.
아,
네.
음.
아니면 또 큰일 날 뻔했어.
<clears throat> 음, 사 번인데 이 직접비와 간접비를 상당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왜냐하면 회사 업무를 아직 우리가 제대로 본 적이 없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직접비와 간접비에 대해서 좀 어려워하시는데 어, 직접비와 간접비를 이제 구분하는 그런 기준이 존재합니다.
음.
음.
일단 직접비라고 하는 것은요, 제품을 제조, 판매하기 위해서 직접 소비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원재료비, 뭐 근로자의 임금 이런 것들이 이제 직접비에 속하게 되고요.
음.
간접비는 매매 상품 또는 서비스와 직접 관련되지 않은 기업 경영에서 발생되는 간접
아.
음.
비용으로 복지후생비, 뭐 보험료, 광고비, 사무비품비 이런 것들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 기준을 살펴보시게 되면 추적이 가능하냐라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뭐냐면 제품 하나를 생산을 합니다.
어.
그럼 그 제품을 생산을 했을 때 뭐 호치케스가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음.
스테이플러 심이 들어갔을 수도 있고, 그리고 어 뭐 그걸 홍보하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효과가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렇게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 간접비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어.
음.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노동력이 투입됐을 때 이거를 계산할 수 있으면 직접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설명해 주신 걸로는 광고비도 설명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헷갈려요.
음, 광고비라고 했을 때 예를 들면 내가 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이거에 대한 효과가 정말 그 소-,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내가 투자한 금액 대비 얼마큼이 나오는지에
네. 음. 아, 네.
음.
대해서는 정확하게 계산할 수 없기 때문에 간접비에 속하게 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직접비는 임금 그리고 원재료비
음. 음.
네.
그 이외의 것들은 간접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어, 거기에서도 이제 그 만약에 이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비, 그 뭐라 그러죠?
네.
세, 아니, 월, 월세 같은 느낌의
아, 네.
네네네.
네, 그런 느낌, 그런 돈을 지불하는 것도 직접비에 속해요.
아.
네, 그걸 생산하기 위해 들어가는 거.
음.
그래서 우리가 원가 계산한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아. 네.
네.
그게 거의 직접비라고 봐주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네.
아하.
추적이 좀 가, 그러니까 확실하게 가능하느냐,
음.
네.
아니면 좀 간접적으로 추후에 나타나는 이런
음.
네, 그쵸, 그쵸.
거냐, 뭐 이런 거에 따라 좀 나뉘어야 되겠네요. 어, 알겠습니다.
음흠. 네, 오늘 이렇게 지금 문제 해결, 조직 이해 능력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풀어봤는데 강사님, 이런 유형들 어려워하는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을 위한 조언을 주신다면요.
음, 일단은요, 앞에서 우리가 진행했던 문제 해결 능력 같은 경우에는요, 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뒤에 나온 조직이해능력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그 NCS 공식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학습자용과 교수자용 자료를 다운받으셔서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필히 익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모듈형 문제가 다수 출제되는 그런 추세에 있기 때문에 꼭 그런 부분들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